중년의 사랑, 정태운. 누군가 비 내리는 날 처마 밑에서 그대의 우산을 기다린다면 종일 내린 빗속에 젖은 머릿결은 풀숲이 되어 있으리. 그 마음, 그런 사랑, 중년의 사랑이란다. 보고도 그리운 그 이름, 가슴 타듯 옥죄어 오는 아픔이 커피 잔속에 식어 향기를 잃었다면 서럽도록 서러워도 기다릴 줄 아는 게 중년의 사랑이란다. 계절을 치면 가을이지만 늘그막이라 말하진 말자. 가을 하늘은 더 높고 푸르거늘 가슴은 아직 뜨거워 피가 끓고 꺾지 않는다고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려느냐. 차 향에 취하듯 내 향기에 취하여 바라보는 즐거움이 중년이란다. 중년의 사랑이란다. 눈부신 꽃을 바라본다. 내 사랑을 바라본다. 이런 게 중년의 사랑이란다.